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싸워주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을 내가 주의 계명들을 주의 말씀을 말하는 까닭이니이다.
말씀
여호와여, 주의 내가
내가 알거니와
알거니와 제 심판 의로우시고 주께서 내게 길러가심은
나를 괴롭게 하시고 나를
나를 겨가심은 천사인 때문이니다. 내가
구하오니
구하오니 제 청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도심이
내게 나의 위안
내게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맞아 내가
하시며 살
내게 살게 하소서. Last one.
주의 법은
제 법은 나의 의미이다.
큰 소리로
즐거움입니다.
주의 법은
제 법은 나의 즐거움입니다.
the bad guys, bad
그만한
한 자들을
자들이 나를
거짓으로
거짓으로 나를 엎드러뜨렸으니
그들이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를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작은 소리로 우쭐리리다. Last one.
주를
주를
경외하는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하시며
그러지만 그들이 주의
주의 증거들을
알리다. Last one. 내 마음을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소서.
율례들을 온전하게 하사 내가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가
당치 아니하여 다시 내가
수치를 당하가
당치 아니
아니하가 시편 119편 40, 73에서 80절 말씀.
73절
아멘.
요드 말씀.
요드 말씀 아멘.
아멘.
Can I take